주민생활정치연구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비윤으로 한동훈 국민의힘 전당대회 등판 시나리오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정치인의 목적은 다양한 사회적, 경제적 상황과 문제를 고려하여 국가 또는 지역의 발전과 민생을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민 여러분 어떻습니까? 과연 구의원, 시의원, 국회의원, 구청장, 시장들이 위와 같은 정치인의 목적을 제대로 실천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이번에는 이번엔 민심에 물어봐. 국민의힘 전대룰 공방 황우여 비대위 묘수 찾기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오월 십삼일 공식 출범한 황우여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회의 최대 현안은 전당대회다. 그 중에서도 룰 개정 여부가 초미의 관심사다. 당원 투표로만 뽑는 기존의 규정을 변경, 일반 여론조사도 반영해야 한다는 당 안팎 목소리가 분출하고 있는 가운데 과연 황우여 위원장이 어떤 스탠스를 취할지에 정가 시선이 모아진다. 여당 주류인 친윤 의원들은 전당대회 룰을 바꿔선 안 된다는 입장이다. 이들은 황우여 비대위가 깃발을 올리자마자 포문을 열었다. 찐윤으로 불리는 이철규 의원은 오월 십사일 엠비씨 라디오 김종배의 시선집중에서 선거를 앞두고 게임의 룰을 바꾸는 것은 어떻게든 오해를 받을 수 있는 부분이라며 당원 투표 백 퍼센트로 돼 있는 현행 규정대로 전당대회를 치러야 한다고 공개 언급했다. 이 의원은 필요하다면 정통성 있는 지도부가 구성되고 난 다음 당원의 총의를 모아 보완할 필요가 있다면 그때 하는 것이 옳다고 분명하게 선을 그었다. 당 비대위가 전당대회 규정 개정 논의에 착수하려는 출발점에 서자마자 현행대로 하는 게 맞다는 가이드라인을 제시한 셈이다. 이 의원은 전당대회 규정 개정 불가에 대한 근거도 제시했다. 황우여 비대위를 관리형 비대위로 규정, 권한의 분명한 한계를 내놓았다. 이 의원은 오월 십삼일 씨비에스 라디오 박재홍의 한판 승부에서 의원총회에서 비상대책위원장을 모실 때 윤재옥 전 원내대표가 지도부 선출 과정을 관리하는 관리형 비대위원장을 모셨으면 좋겠다고 해추인을 한 것이라고 밝혔다. 이어 당원들이 직접 선출한 지도부가 근본적인 틀을 바꾸는 게 낫지 않겠나라며 현 비대위의 역할이 무엇인지 황 위원장이 충분히 인식하고 계시리라 생각한다고 말했다. 전당대회 규정 개정의 키를 쥐고 있는 비대위 구성원들이 친윤 일색이라는 점도 당규 개정 가능성을 낮게 보는 이유다. 오월 십이일 발표된 지명직 비대위원 네 명 중 세 명 유상범 전주혜 엄태영이 친윤 성향으로 분류된다. 황우여 비대위원장과 함께 당연직 비대위원으로 참여하는 추경호 원내대표와 정점식 정책위의장 역시 친윤으로 꼽힌다. 일곱 명으로 구성된 비대위의 절반 이상이 친윤계로 채워진 것이다. 유상범 비대위원은 사월 이십오일 케이비에스 라디오에서 당심 백 퍼센트에 의한 당대표 선출이 민심 위반을 야기했다는 주장에 동의할 수 없다면서 전당대회 규정 개정에 부정적 입장을 드러낸 바 있다.
유 위원뿐 아니라 대다수 친윤 비대위원들의 기류는 규정 개정 불가로 읽힌다. 친윤계는 당심만으로 차기 지도부를 선출하도록 한 현 규정이 주도권을 쥐고 가는데 유리하다는 판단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일반 여론조사 반영 비율이 늘어나 자칫 윤 대통령과 각을 세우는 인물이 당대표가 될 경우를 우려하는 것이다. 친윤계는 대선 일 년 여섯 개월 전 당직을 맡지 못하도록 한 대권 당권 분리 규정을 완화해 대선 주자급 인사가 당대표를 맡도록 하자는 주장에도 반대한다. 이 역시 대통령과의 완전 차별화 전략을 내세우는 당대표의 등장을 막으려는 것으로 풀이된다. 이철규 의원은 앞서의 오월 십사일 엠비씨 라디오 인터뷰에서 이천육 년도에 만들어진 규정인데 지금 이 시기에 왜 그런 주장이 대두되는지 곱게 보이지 않는다며 이것 역시 새로운 지도부가 고치는 게 맞다고 했다. 판사 출신으로 돌다리도 두들겨 건너는 성향의 황우여 위원장 평소 성격 그리고 최근 발언 모습을 봐도 전당대회 규정을 쉽게 바꾸진 않을 것으로 전망된다. 황 위원장은 오월 십육일 국회의원회관에서 기자들과 만나 전당대회 규정 개정에 대해 당헌 당규는 헌법 개정 같은 문제이기 때문에 절차에 따라서 공정하게 정확하게 하겠다고 밝혔다. 헌법학 박사이기도 한 그가 헌법이라는 단어까지 소환하면서 전당대회 규정을 얘기한 것은 규정 개정을 절대 쉽게 봐서는 안 된다는 뜻으로 받아들여진다. 임기가 짧은 비대위가 경솔하게 움직이지 않을 것이라는 의미로도 해석된다. 황 위원장의 정치 이력을 봐도 돌파형은 아니다. 황 위원장은 국민의힘이 새누리당 간판을 달고 있을 시절인 이천십이 년 오월 십오일 전당대회에서 당대표로 선출된 뒤 이 년 임기를 채웠는데 무난했다는 평을 받았지만 몸을 사렸다는 비판도 적지 않았다. 황 위원장은 당대표 시절 이천칠 년 남북 정상회담 대화록 실종, 국가정보원 정치 개입 의혹 등을 둘러싼 여야 대치 국면이 벌어졌는데 전투력이 없다는 질타를 받기도 했다. 황 위원장은 이에 앞서 원내대표 재임 당시 같은 당 의원들의 강력한 반대 속에 국회 선진화법 통과를 주도했는데 이 꼬리표가 발목을 잡아 국회 선진화법 반대를 외쳤던 정의화 당시 의원에게 십구 대 국회 후반기 국회의장 경쟁에서 패배, 가장 유력한 국회의장 후보였지만 국회의장 자리에 오르지 못했다. 황 위원장과 함께 의정활동을 했던 국민의힘 한 전직 의원은 이렇게 말했다. 황 위원장은 신중하다. 당심과 민심의 괴리가 있는지를 일단 볼 것이다. 그런데 요즘 데이터를 보면 당심과 민심의 차이가 거의 없다. 체육관 선거가 아니라 모바일 선거를 하기 때문이다. 현실 정치를 황 위원장이 잘 읽고 있기 때문에 당의 분란을 최소화하는 차원에서 보수적 결정을 할 것으로 본다. 논란이 됐던 전당대회 시기는 일단 칠월로 정리되는 분위기다.
국민의힘 사무총장에 내정된 성일종 의원은 오월 십삼일 엠비씨 라디오 김종배의 시선집중에 나와 당대표 선출을 위한 전당대회 시점으로 칠월이 유력하다고 밝혔다. 사일공 총선 수도권 낙선자들이 주축이 돼 결성한 국민의힘 소장파 모임 첫목회는 오월 십오일 보수 쇄신안과 당의 방향성을 찾기 위해 서울 종로구 경제사회연구원에서 밤샘 끝장 토론을 진행했다. 그리고는 전당대회 규정과 관련 국민 여론조사 오십 퍼센트를 반영해야 한다는 목소리를 냈다. 첫목회 구성원들은 오월 칠일 황우여 비상대책위원장을 만난 자리에서도 전대 룰 개정을 공개적으로 제안했다. 민심을 경청한다는 의미에서 전당대회 룰 변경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는 입장이다. 원외 조직위원장 백육십 명도 전대 룰을 여론조사 오십 퍼센트 당원 투표 오십 퍼센트로 바꿔야 한다고 요구했다. 전당대회 규정을 고칠 권한을 쥔 비대위원 중에서도 룰을 바꿔야 한다는 주장이 나왔다. 김용태 비대위원 경기 포천 가평 당선인은 오월 십사일 씨비에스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 나와 당원 의사도 중요하고 결국 수권을 목표로 하는 정당이니 민심도 반영돼야 해 적절한 균형점을 찾는 것이 중요한 민주주의의 한 과정이라며 당심과 민심 반영 비율에 대해 오 대 오가 가장 좋지만 그게 어렵다면 칠 대 삼도 차선이라고 했다. 서울 도봉갑의 김재섭 당선인은 총선 직후부터 전당대회 룰을 당심 오십 퍼센트, 민심 오십 퍼센트로 바꾸자는 주장을 펴왔다. 그는 사월 십팔일 페이스북에 국민의힘이 정치 동아리는 아니지 않나라며 국민께 책임있는 정당이 되기 위해서라도 당원 백 퍼센트 구조는 바뀌는 것이 맞다고 썼다. 당권 주자로 거론되는 안철수, 윤상현 의원도 총선 직후부터 룰 개정 필요성을 적극적으로 주장하고 있다. 안 의원은 박근혜 전 대통령이 뽑혔던 전당대회는 민심 오십 퍼센트, 당심 오십 퍼센트였다. 꼭 바꾸는 게 필수적이라고 했다. 윤상현 의원도 사월 이십이일 기자들과 만나 민주당은 칠십오 퍼센트 대 이십오 퍼센트인데 우리는 칠십 퍼센트 대 삼십 퍼센트에서 당원 백 퍼센트가 됐다라며 혁신형 비대위를 꾸려서 룰 개정 논의에 착수해야 한다고 했다. 국민의힘 한중진 의원은 통화에서 애초에 룰을 당원 백 퍼센트로 바꾼 게 잘못됐던 것이다. 당규 개정은 이를 바로잡자는 요구라면서 총선에서 진우당은 도대체 무엇을 했느냐고 반문했다. 변수는 있다. 바로 여론이다. 윤 대통령과 당에 대한 각종 여론조사 지지율이 더 떨어진다면 황 위원장이 당원 투표 비율 백 퍼센트를 수정, 일반 여론조사를 산입하는 내용의 전당대회 룰 개정을 전격적으로 결단할 가능성도 배제하기 어렵다.
여론조사에서 뚜렷하게 두드러진 지지율이 나오는 당대표 후보가 없는 만큼 전당대회 규정을 바꿔도 선거 구도에 영향을 주기 어렵다는 의견도 있다. 여론의 따가운 눈총을 받으면서 굳이 기존 규정을 고수할 필요가 없다는 주장과 궤를 같이 한다. 규정을 바꿔 민심 동조화의 문을 열면 전당대회 컨벤션 효과도 키울 것이라는 전망도 이 논리에 힘을 보태는 중이다. 그렇다 하더라도 친윤계가 쉽게 당규 개정 논의에 응하진 않을 것으로 보인다. 당원 백 퍼센트 규정은 이른바 반윤 후보들에 대한 출마 봉쇄 효과가 있기 때문이다. 이를 고치면 그 장벽이 무너질 것이란 우려가 친윤 진영 밑바탕에 깔려있다. 국민의힘 한 중진 의원은 전당대회 직전까지 윤 대통령 지지율 변화 추이를 살피면서 황 위원장이 다양한 설득용 명분을 동원해 신의 한 수를 내릴 것이라고 기대했다. 그리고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는 생활정치 유튜브를 효과적으로 제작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함으로써 선거에 당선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지요. 아무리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지역의 어려움을 해소하는데 앞장서며 투명한 활동 보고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했다 하더라도 지역사회에 효과적으로 알리지 못하면 정치인으로서의 발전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중도표의 팔십 퍼센트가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인이 일 인 미디어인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정치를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활용하여 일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으면 선거에서는 오십 퍼센트를 먹고 들어간다는 것이 시대적 현실입니다. 지역사회에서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을 원하시는 정치인이나 후보자님들이 있다면 공일공 이이사이 칠구공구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 지원센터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